잘 먹겠습니다.
양말판이랑 너무 맛있어. 맛있어.
조립통.
딸도 오늘요.
음, 몇 개만.
한번 사 먹어봐.
음. 위에 구멍 뚫릴 수 있대.
음,
원래 꽤 많이 먹는 체질일 수도 있고.
음,
음.
그게, 음, 그지.
음. 우와. 이제 운동하고 와서 <clears throat> 밥 한 그릇 계란과 함께. 엄마가 아까 먹으라고 삶아놔가지고. 또 물리는 경우가 있어. 그런 경우에는 잘못했어. 나는 오쿠에 하는 계란은 맛이 없더라.
음, 비려. 왜 그렇지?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
이거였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거죠, 기구.
다시 햇빛 나네. 손이랑.
형이 먹는데?
응. 오늘 가는 줄 알았대.
얼 맛있다.
그러니까 나는 걔가 반응이 한시.
그냥 아무렇게 먹지 뭐.
먹기 싫으면 안 먹.
발포 비타민. 근데 빨리 안 녹네.
응. 차가운 물이라 오래 걸려.
아, 차가운 물 오래 걸려?
응. 당연하지. 우리도 파는 거 있잖아.
아.
오늘은 일하기가 싫다.
왜?
쿨이 없잖아.
나갈래? 이걸로 먹고 이제 저녁은 끝입니다.
컵 이쁘다. 먹방 한번 해보고 싶다.
아, 맛있다. 운동하러. 아침 오늘 6시고요. 아침 운동을 한번 와봤습니다. 한 번이 아니지. <laughs> 오늘 아침 운동 왔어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침은
어떡해?
어제 밥 식은 밥 남았는 거 그걸 밥 줘야 돼.
못했었던 모양이에요. 어떠셨어요, 지난주에? 아, 네, 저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 저 이제 방송을 마치고.
커피 있잖아. 거기서 커피 우유. 그거 진짜 맛있어.
커피 버린 거야. 그래서
모르면 물어갖고 해야지.
계속 그거만 보고 있었어.
나는 고수.
전에 먹고 싶었는데 안, 여기 오려고 했는데 안 왔잖아.
이거? 아, 그때 못 와갖고.
아, 어제?
아니, 전에
아니, 전에. 전번에. 얼마 전에 있잖아, 은혜.
내가 오니까 여기 오니까 아직 나오지도 않고.
아,
맛있게 먹어. 아니, 정이 넘쳤다.
그러니까 엄마가 갑자기 무슨 시장 보자고 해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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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래서 너 그냥 갔구나.
아, 뭔지 알 것 같아. 그때 우리 맞아.
응.
아니네 진짜.
시간이 안 맞아갖고. 지하 한번 올랐다. 지하 그거 한번 올랐다.
지아 먹었어?
내용이 지하 그거.
어때?
하야, 그거는 뭐.
거기가 홍대 그거야? 홍대 쌀국수?
홍대 이름이.
응.
그가 좋은 것 같아.
응.
어제 진짜 오리 맛있더라.
맛있다.
나는 그 엄마 불닭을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자꾸 그거 알면서 너는 자꾸 먹는 거.
설사 매운 거 안 먹어.
음,
그게 염증 일으켜 매운 게 몸에.
음.
잘생긴 아저씨 하나 있어. 생긴 아저씨 있어.
음,
부부랑 같이 와서 하는데
음.
나한테는 하체가 너무 좋다고.
하체가 좋다고.
되게 맛있어.
아버지랑.
근데 그 아저씨도 한 거기 헬스장만 내가 본 게 5년
벌써. 음. 그 아줌마는 그만뒀는 것 같아. 응, 없어. 아줌마. 아줌마. 없어.
그런가?
음.
제가 얼마 전에 갔는데
언제?
찾아보지.
없어.
육개장과 밥을 먹을 거예요.
저는 지금 미드를 보고 있습니다. 오렌지 이즈 뉴 블랙 너무 재밌어요.
Ooh, you got the shrimp flavor.
뭐야?
강냉이.
나 5개만.
Eating so good lately. I'm so nervous all the time. I only got hot today. I think the key word there is almost.
큰 걸로 골라줘.
어, 큰 걸로 고르고 있어.
So you're gonna send this in, and you're gonna keep doing what you're doing.
넌 다이어트 하니까.
And if I don't want to,
5개. 진짜 5개만 줬어.
I'm gonna blow you.
못 먹어.
우와. 오늘은 운동을 안 갔어요. 그래서 집에서 그냥 가볍게 운동하려고 합니다. 네, 운동하려고요. 근데 저거 언니가 끝났으니까 이제 저걸 하겠습니다.
누구 먼저 나올 거야? 나리 먼저 나올 거야? 옳지. 이리 와. 옳지. 옳지. 치카치카하고 냠냠 먹자. 응? <laughs> 치카치카하고 냠냠 먹자. 우리 뿐 나리야. 응? 옳지. 옳지. 어디 입도 잘 벌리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냠냠. 나리 냠냠. 옳지. 아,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조금만. 옳지. 조금 더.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조금만. 아이고 냠냠. 옳지. 조금만. 유산균인데요. 네, 유산균. 나리 변비를 위해서 먹이고 있습니다. 옳지. 어이구 잘 먹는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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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조금 더 다 먹고 가야 돼. 옳지. 금방 먹어. 옳지. 옳지. 아이고 잘했다. 끼끼 꿀에 묻었다. 잘했어. 나리는 끝. 이제 체리. 체리야, 치카치카 하자. 응? 체리야. <laughs> 체리. 체리야, 이리 와봐. 응? 치카치카 하자. 싫어? 힘들어요. 이제 체리만 양치시키면 되는데 체리가 눈치를 챘는지 안 나오네요. 그래서 일단 제 머리부터 좀 말리고, 네, 이따가 체리 나왔을 때 그때 살살 달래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까꿍. 알지? 체리 치카치카. 옳지? 아, 조금만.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체리 냠냠. 옳지. 자, 옳지, 옳지, 옳지. 여기도 조금만. 옳지. 끝에. 옳지. 우리 뿐이 옳지, 이쁘다. 옳지. 냠냠. 잘했니? 옳지. 체리 냠냠. 옳지.
잘했다. 어이구. 오늘도 이렇게 애들 양치시키고 나니까 일과가 끝나네요.